시래기의 대변신. 과거의 부산물에서 현재의 슈퍼푸드로. 요즘엔 무청, 즉 시래기가 정말 인기를 끌고 있어요. 옛날에는 그냥 무를 재배하면서 따라 나오는 부산물쯤으로 여겨졌는데 이제는 무청 자체를 중점적으로 키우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하네요. 이제는 귀한 식재료가 되었어요. 특히 강원도 양구 지역에서 나는 시래기는 질이 뛰어나다고 소문이 자자해요. 거기서는 시래기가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맛과 질이 좋아진다고 하니까요. 좋은 시래기를 고르는 법도 있어요. 길이가 30cm 이상이고 줄기에 푸른빛이 도는 걸 고르면 좋아요. 그리고 잘 마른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시래기밥 만드는 법이 정말 독특하고 맛이 좋아 소개해드려요. 먼저 끓는 물에 시래기를 넣고 시래기가 부드러워지도록 담금주나 소주를 조금 넣어주는 거예요. 담금주가 없으면 소주로 대체해도 되니까 걱정 없어요. 이렇게 푹 삶아낸 시래기는 겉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불린 쌀과 함께 밥솥에 넣어주면 돼요. 여기에 들기름을 조금 넣으면 밥이 더 향긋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시래기 요리할 때 꼭 필요한 재료가 있죠. 바로 된장이에요. 된장은 시래기의 맛을 살려주는 진짜 중요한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 시래기의 맛을 잘 잡아주고 구수한 맛을 더해준대요. 시래기와 된장이 찰떡궁합인 이유는 예전에 간장이 귀해서 된장을 많이 사용하게 된 데서 비롯된 거래요. 시래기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고 된장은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이 둘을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무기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아요. 게다가 시래기와 된장을 함께 사용하면 항산화력이 30배나 증가한다니 정말 놀라운 조합이죠. 항산화 물질이 왜 중요한지 쉽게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게 있어서 이게 많아지면 산화가 일어나고 그래서 질병이 생길 수 있어요. 항산화 물질은 이런 산화를 막아주니까 노화도 늦추고 각종 질병도 예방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항산화 물질이 정말 중요한 거죠. 된장의 경우 발효 과정에서 항산화력이 올라가서 시래기와 만나면 항산화력이 무려 36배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시래기 된장 장아찌 이야기도 재미있어요. 이거는 된장을 걷어내면 안에 시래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숙성시켜서 먹으면 보약이 되는 시래기 된장 장아찌. 맛이 정말 깊고 풍부할 것 같죠? 반건조 시래기로 장아찌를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물기만 잘 빼고 약간 꾸덕하게 말려서 만들면 돼요. 아니면 잘 삶은 시래기를 물기를 짜고 된장에 넣어서 만들어도 좋습니다.
이런 방법들로 시래기의 맛과 영양을 더욱 깊게 즐길 수 있겠네요. 시래기 된장장아찌는 진짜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이걸로 시래기 된장국도 만들 수 있어요. 방법도 간단해요. 시래기 된장장아찌에 멸치 육수만 부어주면 되니까요. 시래기 속에 된장 맛이 배어 있어서 국 맛이 깊고 진한 거예요. 시래기 볶음도 만들기 쉬워요. 시래기를 살짝 씻어서 짠기를 빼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파, 마늘, 들기름과 함께 볶기만 하면 되니까요. 간단하면서도 맛있겠죠? 그리고 시래기가 당뇨병 환자들에게도 좋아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유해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혈당을 올리는 물질도 같이 흡착해서 배출해줘서 혈당 관리에 좋아요. 시래기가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시래기로 만드는 항암 효과가 있는 비법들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시래기를 많이 넣고 푹 끓여서 그 물을 마시는 거예요. 이걸 채소 스프처럼 끓여서 마시면 일산화질소를 억제해주고 항염증 효과가 있어요. 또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우엉, 당근, 표고버섯, 무 같은 채소들도 같이 넣어서 끓여주면 더 좋아요. 시래기는 살짝 흔들어 씻고 약 3리터의 물에 채소들을 넣어서 내열 유리그릇이나 옹기그릇에서 약한 불로 1시간 정도 끓여주면 돼요. 두 번째 방법은 시래기를 식초로 발효시켜 먹는 거예요. 이 방법도 항암 작용을 높여줍니다. 대장암을 앓았던 어떤 사람은 두 번의 암 수술 후 식단을 바꾸고 시래기 끓인 물을 하루에 두세 번씩 마시기 시작하면서 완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뿌리 채소를 오래 끓이면 피토케미칼 성분이 나와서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해로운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시래기 끓인 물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너무 많이 마시면 장 운동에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었다가 그때그때 드실 수 있는 건강한 무청 시래기 식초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식초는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생수에 타서 음료수로 마시거나 나물 무침이나 식초가 필요한 요리에 넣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먼저 무청 시래기와 100% 발효 식초를 준비해요. 시래기는 잘 털어서 먼지만 제거하고 물에 씻지 않아요. 열탕 소독한 병에 시래기를 넣고 시래기가 잠길 정도로 식초를 부어줘요. 대략 식초 2리터에 무청 시래기 2단 정도면 충분해요.
뚜껑을 닫고 밀봉한 다음 실온에 두면 돼요. 이렇게 만든 시래기 식초는 100일 정도 숙성한 후에 먹을 수 있어요. 숙성 후에는 건더기를 건져내고 식초만 따로 보관하면 돼요. 시래기를 식초로 만들면 물에 녹지 않는 유기산도 녹아들어서 시래기의 모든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경우에는 식초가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원액보다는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래기의 영양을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우선 우거지가 고지혈증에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거지를 꾸준히 먹고 나서 고지혈증 수치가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우거지는 사실 배추의 겉잎, 즉 우거지라고 불리는 부분이에요. 배추나 무청 같은 채소의 겉부분을 모아둔 거죠. 시래기는 무청에서 나오는 거고 우거지는 배추잎을 말린 것을 의미해요. 하지만 잎이나 줄기 부분을 말려서 만든 건 모두 시래기로 부를 수 있어요. 우거지를 염장하는 방법도 재미있어요. 배추 겉잎을 소금물에 적셔서 염장하면 비타민C 손실을 예방할 수 있고요. 김장 배추를 절인 물에 우거지를 3일 정도 절여두고 씻어서 항아리에 담아서 2차 염장을 해요. 염장할 때는 간수 뺀 천일염을 사용해야 하고요. 우거지를 넣고 종이컵 한 컵 정도의 천일염을 넣어서 켜켜이 쌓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배보자기에 쌀겨를 넣어 항아리 맨 위에 넣으면 맛이 좋아져요. 마지막으로 무거운 돌을 얹어 꾹 눌러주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만든 염장 우거지는 한 달 후에 먹으면 맛있어요. 특히 된장국을 끓일 때 넣어 먹으면 정말 좋아요. 쌀쌀한 날에 더욱 맛이 있는 우거지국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염장 우거지는 물에 우려내서 소금기를 빼줘야 해요. 보통 하룻밤 정도 우리면 충분해요. 그 다음에 된장과 물을 준비하고 쌀뜨물을 넣어서 끓여요. 염장 우거지를 넣고 10분 정도 끓인 후에 각종 채소를 넣고 다시 10분 끓여주면 돼요. 고지혈증 환자에게 좋은 이유는 염장 우거지가 탄수화물이 적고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우거지는 갈비탕이나 감자탕 같은 다양한 음식에도 들어가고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혈관벽을 탄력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거지를 고를 때는 크고 짙푸른 질긴 것이 좋습니다. 끓는 물에 10분 정도 삶아주면 돼요. 예전에 구포와 김해 지역에서는 돼지 사골국을 많이 먹었다고 해요. 그래서 돼지 사골 육수에 우거지를 넣고 각종 양념을 넣어 국밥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겨울 보양식으로 최고죠. 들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우거지와 들깨는 정말 환상의 궁합이에요. 들깨가루는 따끈한 물에 개어서 넣으면 구수한 맛이 나고요. 우거지와 들깨가 만나면 건강에도 좋아요. 10년 전에 피곤함에 시달리고 갑상선 수술을 한 사람이 우거지 음식을 먹고 건강을 회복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렇게 우거지를 활용한 음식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참, 우거지 보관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보관을 위해서는 우선 우거지를 삶는데 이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우거지가 부드러워지고 색깔도 더 선명해져요. 삶는 순서는 중요해요. 줄기부터 먼저 삶고 그 다음에 잎부분을 넣어주세요. 줄기 부분을 손으로 눌러보고 말랑말랑하면 잘 삶아진 거예요. 삶은 우거지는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약간 짜주세요. 물기를 완전히 짜지 않고 반 정도만 짜서 비닐봉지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먹을 만큼만 꺼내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슈퍼푸드 시래기도 궁합이 안 좋은 음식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두부예요. 문제는 두부에 있어요. 두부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시래기에 들어있는 칼슘 같은 미네랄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리거든요. 그래서 시래기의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돼요. 그러니 시래기와 두부는 따로 먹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각각의 영양소를 제대로 챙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시래기를 피하시는 게 좋은데 시래기에 들어있는 많은 양의 섬유소는 오히려 소화 시간을 길게 만들어서 위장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만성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게다가 시래기 자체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미 위장이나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에게는 무리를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 건강이 안 좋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시래기를 너무 많이 먹거나 자주 먹는 것을 피해야 해요. 조금씩 먹거나 다른 음식과 잘 조합해서 먹는 방법을 찾는 게 좋겠죠. 오늘은 시래기의 모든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시래기. 올 겨울은 시래기와 함께 건강한 식생활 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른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